그래서 호텔에서 나와가지고 미니버스 탔는데 비가 와요. 우산 캐리어에다 넣고 안 꺼냈는데 큰일 났어. 이렇게 뒤에다가 짐 실었고 이제 요거 타고 웨이하이 공항까지 삼십 분 정도 가거든요.
정확히 딱 두 시 비행, 아, 한 시 비행기예요?
한 시 삼십오 분.
저희랑 아, 저희랑 똑같아요? 아, 그러면 한 시간 있네.
맛있게 하세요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중국 생수.
농물. 저 이거 제가 이거 이게 제주 삼다수 같은 거라고 하더라고요.
어, 맞아.
아, 진짜요?
음.
네. 그나마 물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
어.
마트 가면은 막 삼 위안짜리 있고 오 위안짜리 있고 막 되게 다양할 거야.
们，您好，欢迎您选乘中国国际航空公司班机。为了您的安全，请留意收看机上安全须知。
Hello, ladies and gentlemen. Welcome aboard this Air China.
왜냐면 그거는 되나? 그런 거
이제 일행분들이랑 헤어지고 혼자 남았습니다. 그러면 중국 스타벅스에서 주문하기 도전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여기 둬도 돼요? 주문할 건데 그냥 바디랭귀지로 어떻게 해보려고요. Hi, I can speak Chinese. Uh, cheese blueberry boba frappe. 어, grande size, please.
Cream. Cream.
아, 예. 성공했습니다. 이제 택시 승강장 도착했습니다. 앞에 기다리는 사람들이 꽤 있네요. 택시 타고 이동 중입니다. 이렇게 북경 들어오면은 베이징 헬스 키트라고 있는데 이거를 어디 가든지 그 우리 한국에서 옛날에 그 안심코드 찍었던 것처럼 찍고 다녀야 돼요. 그래서 택시 타서도 이걸 찍어야 되고 지금 기사님께 주소 안 말씀드려가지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차가 현대인가 보네요. <laughs>
后一。
百五十米进入环岛，
드디어 도착했습니다.
一百米后经过环岛，绕环岛左转，进入广渠门北滨河路。
오토바이랑 자전거 타고 다니는 사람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대박, 불고기 전문점도 있어요.
같이 있으니까 이런 걸 보네. 아, 한식 이런 꽃삼겹살 같은 거 파네. 삼겹살, 오징어구이.
대박. 한국 안 가도 되겠다. <laughs>
아니 아니 근데 맛이 좀 부족해요.
아, 맛이 부족해요?
아, 그러니까 뭔가 어 한국 음식인데 좀 아쉽다 이런. 어, 여기 에스테.
저희 주식 등기 안 했는데 그냥 한 척하고 몰래 빨리 들어왔습니다. <laughs>
어, 한맥스 대박. 우리 여기 가볼래요?
어디요?
여기가 그 여기 중국의 큰 특징인데 약간 유통기한 임박한 애들 있잖아요. 육 개 어.
엄청 싸게 파는 거요? 어, 헐, 보고.
나랑 백기랑 좋아.
약간 좀 우리나라 아트박스 같은 느낌?
응, 응, 맞아요.
와, 대박. 헐, 완전
와, 실화냐? 맞은편에도 있어요.
큰 거예요?
맞은편. 어. 원래 매장이 이런 하나씩밖에 없는데 지금 두 개 있잖아요.
아,
근데 다 엄청 싸게 팔아요.
대박이다. 대박. 이제 저녁 먹으려고 들어왔는데 이렇게 약간 음식 모형들이 전시돼 있고 여기서 골라가지고 주문해서 들어가서 먹는 것 같아요. 되게 신기한, 신기한 게 많다. 조금 익숙한 비주얼로 먹어볼까요?
저기도 있어요. 저쪽도 볼까요?
네. 와, 엄청 종류가 다양해.
여기 한국은 인물용도 그냥 추천해달라 할까요?
한국인인데 추천해달라고. 번역기를 돌리는 중. <laughs>
我我吗？
한국어요?
韩国人啊啊
啊，可以，呃，这个可以。
啊！
完了以后，这个这两个，嗯，
어떤 거? 这个？
아, 꼭, 아, 맞네.
锅包肉。
번, 번역기.
아, 감자채다.
어, 이거 먹을까요?
어, 그래, 이거 먹어요.
탄수, 탄수화물 폭발.
아, 이렇게 생긴 데 와가지고 여기서 식사를 하는 건가 봐요.
一杯啊。
谢谢. <laughs> 내가 할 줄 아는 말 谢谢. <laughs> 감자채 볶음이 나왔습니다.
와, 연기 나는 거 봐.
그니까 연기가 카메라에 보이나? 어, 나온다.
제 거 치워야 돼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아까 그 이름 뭐였죠? 웃긴 이름?
향긋한 감자채.
<laughs> 향긋한 감자채라고 이름이 <laughs> 번역이 나왔는데 아삭아삭한 감자채예요. 완전 존맛탱. 와우.
이거 맛있어 보인다. 이거 뭐였죠?
그러니까 아니 근데 음식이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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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량.
아, 닭고기, 닭고기. 우리 싸가자. 이건 싸가도 될 것 같아.
<laughs> 내일 내일 지연이 먹여.
아, 너무 웃겨. 아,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?
그러니까 냄새가
먹.
약간 무슨 냄새라 그래야 되지? 약간 중국식 찜닭 맛?
음.
꿔바로, 현지의 꿔바로.
어우, 꼬발 겁맛대.
<laughs>
맛있죠?
대박. 꿔바로 완전 존맛탱. 진짜 핵 바삭바삭.
음, 맛있어요.
약간 좀 치킨 맛 같은 것도 나지 않아요?
음, 맞아요.
튀김에서?
맛있어요.
하우츠. 이제 베이징 온 지 이틀나, 이틀째 아침인데 주숙 등기를 하러 가야 되는데 건물을 못 찾아서 몇 분째지 지금? 십오 분째 헤매고 있습니다. <laughs> 중국어가 안 통하니 물어봐도, 어, 답을 들어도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지금 그 근처 보건소 같은 게 있어서 여기 안에 들어가서 물어보려고요.
저렇게 빨리 간다고?
이분이 같이 가주신다고 했는데 <laughs> 아저씨! <laughs> 저희는 걷고 있는데요. <laughs>
<laughs> 에, 이렇게 하다가 왠지 이쪽으로 가 손가락 가리켜서 말해줄 것 같아요.
나,
어. 아, 하자.
아, 谢谢. 谢谢만 백 번째 중.
원래 그래요. 你好,谢谢. 听不懂. 그 세계 제일 맛있어.
땀 찔찔 흘리면서 열심히 찾아왔는데 경찰서가 문을 닫았다는 거. <laughs>
이거예요.
우리 주숙 등기 결국 실패를 하고 원래 오늘 <laughs> 열두 시에 저희 스파 오픈하는 바로 옆 스파 한번 체험해보라고 이사님이 예약을 해주셨는데 거기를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가서 시도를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죠.
저건가?
다 도착했습니다. 들어갈 수 있을지 엄청 쫄리네요. <laughs>
그래서 healing place라 적어놔.
택시 불렀는데 중국은 택시가 그냥 이렇게 일반 개인차 같이 생겼네요. 그런, 안 그런 것도 있고 그런 것도 있고 신기.
어, 어, 여기 진짜 예쁘다. 족발 비주얼.
근데 매워요. 어, 이렇게 사천?
이사님이 또 그거 알아보시러 다녔나 봐요.
길에서 이렇게 연주를 하고 계십니다.
저희 저희 출근하시는 데 있고.
네, 중국에는 오토바이, 자전거 진짜 많이 다녀요. 이번엔 중국 영화관 도전.
이거는 뭐예요? 삼백이?
눈물 주고.
그쵸.